아이가 자폐성 장애라는 것을 이렇게 진단을 받고 나서의 부모의 심정은 마치 본인이 암 진단을 받을 때의 과정과 같다는 말을 합니다. 처음에는 부정을 하죠. 왜 나한테 이런 일이, 그런 일은 없을 거야 라고 하지만 그 네 단계를 거쳐서 결국은 수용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그렇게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큰 일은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 어, 자폐성 장애가 있지만 또 우리 아이들은 나름대로 자기가 그 행복할 수 있는 길을 찾아서 살 수 있는 권리가 있고요. 부모로서 이제 그런 것들을 조력해 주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처음에 자폐성 장애라는 진단을 받으면 부모 마음이 초조해져서 정말 가족과의 시간이 소중한 것을 모르고 어, 정규 교육 외에도 치료실에서 치료실을 전전하면서 아이에게 뭔가 교육으로 인풋을 시켜줘야 된다는 강박에 시달리게 되는데, 그건 그렇게 옳지 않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것을 배울 때 자연적으로 일상생활에서 또 자연과 함께하는 게 참 중요하고요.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가장 소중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부모, 특히 엄마 아빠와 형제 간의 그 스킨십을 통해서 아이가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고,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면 또 다른 발달들도 자연히 호전이 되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면 어, 교육과 치료실에서 보내는 시간보다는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더 늘려주시고, 가족과 그냥 아, 무의미한 시간을 보내라는 말씀은 아니고요. 뭐 자연을 찾아가서 그곳에서 함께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여행을 간다든지 해서 그곳에서 가족과의 교감이 어떤 비싼 치료비를 내는 한 시간보다 더 소중하고 아이에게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면서, 어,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이렇게 드리는 말씀이 이미 저는 아이를 다 키운 성인 자녀를 둔 부모 입장에서 하는 말이기 때문에 당장 피부에 안 와 닿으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저희가 다 거쳐온 길이기 때문에 저는 중요한 경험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초조해하지 마시고요. 또 물론 개인차가 있습니다. 자폐라 하더라도 스펙트럼이 너무 넓어서 아주 심한 물론 중증도 있고 또 이렇게 뭐 서번트가 있는 친구도 있고 그렇지 않은 친구도 있지만 경중을 떠나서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그리고 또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은 굉장히 우리 아이가 발전하고 그 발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너무 많은 시간을 아이가 치료실에서 고통받게 하지 말아달라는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